어.
뻔한 등장이 싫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많이 바쁘다면서요?
예.
솔로 데뷔를 한다고.
네, 맞아요.
정확히 언제 날짜 잡혔어요?
구월 십이일 날 이제 첫 공개를 합니다.
응. 기대감을 가져도 좋나요?
어, 미쳤어요, 그냥. 이거 한 번 들으면 못 태어나실 거예요.
목표치는?
목표요?
응.
돈 많이 벌고 싶어요. 진짜 마이너스만 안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찾아오신 진짜 이유가 있다면서요?
제가 저번에 말했던 스테이씨 친구들 리슬링 와인 그거를 네, 시은 씨가 말했던
응. 응. 아, 시은 씨가 민원을 제, 해, 그, 했던.
이건 그냥
아니요, 이거 아니요, 이게 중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굳이 해결해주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 이거
뭐 약간 그런 비슷하게 생겼어.
아니야, 여기 팔아. 어머. 아, 이거 어떻게든 해볼게요. <laughs> 구해서 주실 것 같아. 제가 와인을 사서 어떻게든 여러분들 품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때 못 이뤄줬잖아요. 왜냐 근처에 그, 그 없어가지고 촬영하고 다 다음 날인가 정말 바로 샀어요.
어. 스테이씨 친구들은 지금 생각도 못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구라라고 생각했겠죠. 왜냐면 그런 선배가 있었을 수 있지. 말로만.
그치, 방송이니까.
그 방송이니까. 근데 나는 그렇, 우리는 그렇지 않지. 근데 이걸 보고 다른 친구들 민원이 전부 다 돈 쓰는 거면 어떡하지?
어. 뭘, 뭐 사달라고 그러면 어떡하려고 앞으로.
친구들 마이너스예요 지금. 힘듭니다. 이것도 할부했어.
주시면 제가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술 좋아하셔서 조금 의심되긴 하는데 아, 혹시 몰라가지고.
잘 전달하고 솔로 데뷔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에스비에스 왔습니다.
반가 반가.
못 봤나 우리가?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돼 있었어.
아, 그래?
엄청 바쁘게 활동했잖아 이번에.
네, 맞아요.
맞아요.
어때요?
저희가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음. 소감이 어때요? 이제 다 끝나가는데 이번 활동.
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확실히 바빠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진짜 후딱 지나간 것 같고 아, 역시 기대했지만 기대한 것보다 훨씬 더 스윗들이랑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낸 것
음. 음.
맞아요.
같아서 너무 행복한 여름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저희한테.
아, 이번 기억이.
네.
네.
아. 이것도 이제 이번 활동에서는 거의 마무리겠네요. 더쇼 일 위 축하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저번 주 일 위 후보에 들었는데 계속 못했었어요. 그래서 스윗들 너무 미안해가지고 그게 마음에 걸렸는데 근데 어제 일 위를 하니까 우리 스윗들 이제야 마음 편하게 있을 수 있겠구나 하고 너무 다행이어서 눈물이 조금 나왔어요.
음. 음. 조금.
스윗 고마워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을 오늘 만나보고 싶어 했던 건 딴 이유가 있어요.
네.
저번 허 실장님께서 해결하지 못한 민원이 하나 있잖아요. 시은 씨한테.
와인. 미쳤다.
진짜요?
진짜 사오신 거예요?
영지 씨가 에스비에스를 방문하셔가지고 저한테 와인을 주셨어요.
Oh my god!
스테이씨한테 전달하라고.
대박.
진짜요? 일단 이 프로그램 너무 칭찬합니다.
전달, 전달합니다. 다른 거 아닙니다.
어머 어머 하나 더 있어.
귤입니다.
뭐야!
어때요? 기분이?
너무 감동이에요.
아, 네, 너무 감동이야. 진짜 나 너무 감동받았어.
너무 감동. 그것도 두 병씩이나.
아,
허 실장님 덕분에 민원이 완벽하게 해결됐는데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 선물, 이 은혜 절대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최고.
와. 이번 활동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왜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안녕, 민원실장.
잘 마시세요.
네, 감사합니다.
허 실장님 신경 쓴 거래요, 진짜.
잘 가실게요.
네.